안녕하십니까. 이번 육 일삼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세종특별자치시 교육감 후보로 출마한 정원희입니다. 하지만 정원희가 누구냐? 과연 우리 세종교육을 맡겨도 될 만한 사람이냐? 아직 저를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연기군 남면 출신입니다. 소학기 고향과 해외 선진국을 오가며 오직 한 길, 그 당시 충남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때가 되면 충남도 도교육감이 되겠다는 꿈을 키워온 후보입니다. 이제 연기군이 세종시가 되어 출마하는 저는 행정도시로 청년의 젊은 도시 세종의 미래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분명 세종은 전국에서 가장 젊고 출산율이 높은 후손들이 살 터전인 동시에 정부 청사가 들어찬 그만큼 특히 교육 수준도 앞서가는 전국 일 등 모범 교육도시가 되어야 할 본보기 교육의 핵심처라는 사실입니다. 이에 저는 자신을 돌아보고 다른 후보들과 견주어도 보았습니다. 이젠 인지도도 높아졌습니다. 드디어 제가 나서겠다고 결심하고 나왔습니다. 지구촌 교육을 선도하는 교육의 대세는 서유럽, 영국 쪽입니다. 제가 공부한 미국은 영국 교육을 모태로 자라 이제 영국보다 앞섰습니다. 제가 오래 머물고 배운 일본 역시 아시아권 교육의 선두주자입니다. 물론 한국 교육도 세계와 어깨를 견줄 만큼 큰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세종교육의 현실은 안목도 짧고 시야도 좁습니다. 국내에서는 응당 일 등 교육이 될 만한데도 최하위권에서 벗어날 기미가 잘 안 보입니다. 뭐가 잘못된 것이겠습니까? 교육은 앞서가는 미래 예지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세계화, 국제화, 높이 멀리 내다보아야 하는데 세종은 그렇지 못합니다. 이게 누구 탓입니까? 아이들 잘못 하나도 없습니다. 젊은 학부모들 탓은 더더욱 아닙니다. 여기는 고시 패스한 부모들도 많고 전국에서 수준 높은 부모들이 가장 많이 모인 도시입니다.
문제는 교육자들에게 있다는 것이며 교육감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교육감은 멀리 높이 봐야 합니다. 또렷이 봐야 합니다. 정원이 저처럼 영어, 일본어, 중국어에도 능통해야 세계화가 됩니다. 정녕 잘하지는 못해도 최소한 앞서가는 교육 선진국의 기본을 알고 문화를 체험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물안 개구리는 바깥 세상을 보고 봤어도 제대로 못 보면 보나마나 합니다. 지금 세종교육이 전국 꼴찌 수준이라는 것은 왜일까요? 이건 학교나 교사나 부모의 문제가 아니라 첫째는 교육감의 수준, 교육 마인드의 문제입니다. 그럼 교육감이란 대체 뭘 하자는 것일까요? 교육감이라 할 때 감이라는 글자는 살필 감자입니다. 교육의 수장으로서 아이들과 사진이나 찍어서 되는 게 아니고 부모들을 살피라는 것도 아니고 노심초사 청내 교육 종사자들을 살피라는 것입니다. 감시자는 아닙니다. 교사와 교육 종사자들을 보살피는 돕는 자라는 뜻입니다. 교육은 장관이나 교육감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교사들이 합니다. 교사들이 정신과 교육 환경을 일 등 교육, 세계화 교육, 선진 우수 교육 정책과 교육 문화 환경을 살피되 받들어 도우라는 것이 교육감입니다. 때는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곧 우주 시대를 맞습니다. 이에 세종의 어린이, 청년 학생들이 자라나 대한민국을 이끌고 세계를 누비며 다스리도록 능력을 배양해야 합니다. 영어 교육은 그런대로 기반이 잡혀가나 가까운 이웃 일본, 중국의 교육 현상과 문화인지 배양력보다도 약합니다. 이건 단순 외국어 고등학교에서 언어나 가르치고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물론 평준화 교육은 민주적이고 인권 균등이지만 실제 우수한 인재를 길러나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있는 정책입니다. 잘 뛰는 아이를 세우고 뒤처진 아이를 같이 뛰라고 하면 영원히 에디슨이나 제퍼슨, 아인슈타인 같은 인재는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건 한국 교육이 미국보다 앞선다는 웃지 못할 현상입니다. 아닙니다. 이건 오바마의 립 서비스였을 뿐입니다. 우린 노벨상이 쏟아지는 일본 교육에도 턱없습니다. 그저 부모들의 교육 열정 하나만은 그렇다는 정도의 뜻입니다.
선진국 교육은 체계와 환경부터가 한국과 다른 적성중심 교육입니다. 잘하는 학생은 더 잘하게 하고 처지는 학생은 부축한다는 점에서 같지만 각각 개성을 살리는 철저 특성화 교육입니다. 영어, 중국어, 아랍어, 서반어, 벵골어, 일본어 말을 잘하는 학생은 그런 쪽으로, 달리기, 야구, 축구, 무용, 문화예술, 각양각색 천부적 재능을 찾아내 방향키를 잡아 그에 맞는 교육을 시키는 동시에 끝까지 타고난 재능이 무엇인가를 찾아 전문 실용주의 생활교육을 시키는 것이 선진 교육입니다. 무 자르듯 영어로 우열을 가릴 게 아니고 교과 성적순 키높이로만 자를 것도 아닙니다. 과학도를 발굴하지 못하는 교육은 일 인의 영재가 백억 인류를 살린다는 천재교육 정신 위반입니다. 과학교육은 국가의 미래이자 인류의 소망입니다. 농학, 임학, 수산학, 환경학 속에 인류 미래의 먹거리가 들어있습니다. 학부모들을 만나보면 학교 탓들을 많이 합니다. 교사 탓도 많이 합니다. 하여 어디로 전학을 할까 하여 신맹모 삼천지교로 고민합니다. 결과 세종은 하다 하다 마지막으로 정착한 훈장마을 글방촌 아닙니까? 그러나 세종교육에 정말 희망이 있습니까? 미국, 영국, 일본에서 배우는 아이들을 젖히고 앞서가겠습니까? 스승이 좋아야 제자가 좋다는 진리를 생각할 때 세종교육의 질은 훈장의 문제가 첫째이며 다음은 교사입니다. 교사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 유능한 강사를 초청, 먼저 세종의 교사들을 살펴야 합니다. 아니, 먼저 교육감부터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청출어람이라 스승을 뛰어넘고 부모보다 높은, 높이 나는 훌륭한 자녀를 기른다는 의식이 바로 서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이제 판문점 평화선언 이후 시간의 문제이지 분명 머지않아 통일국가입니다. 그럼 통일시대를 향해 우리가 준비할 제일의 과제가 무엇일까요? 짚어보겠습니다. 삼일 운동 정신이 곧 대한민국의 건국정신이라면 삼일운동의 씨앗은 독립협회 정신입니다. 당시 정동구락부를 확대 결성한 독립협회는 단 하나, 지금 조선에서 가장 시급한 것은 교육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통일, 평화, 성진화, 세계화, 우주화, 영어, 수학, 과학 다 중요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시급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교육입니다. 특히 전국 십칠 개를 지향하는 저 정원희를 주, 주목해 주십시오. 세종시 어린이 청년 학부모들이 꿈꾸는 한국 일 등을 넘어 세계 일 등 교육으로 금보다 더 귀한 세종의 미래와 대한민국의 미래를 드높이 앞선 교육을 위해 일생을 살아왔고 살아갈 정원희를 응원해 주십시오. 튼튼하고 굳센 세종교육의 미래 터파기를 제대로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당선 즉시 미국의 우수 뉴욕 교육청과 자매 결혼을 맺겠습니다. 오 개국과 맺겠습니다. 중국, 영국, 인도, 일본. 저는 각국 교육청 관계자들과 안면이 넓습니다. 모두 우리가 도움을 받지 줘야 할 나라들이 아닙니다. 교육은 최고의 환경에서 받고 봉사는 시발저처럼 열악한 나라에서 해야 한다는 건 다 아실 것입니다. 곧 지구촌을 서울 오가듯 할 우리 자녀들에게 꿈동산을 조성하겠습니다. 세종에 어린이 박물관을 세우되 워싱턴에도 없는 인류 교육사 박물관을 세우겠습니다. 곳곳에 청소년 광장을 신설 확대 조성하고 지구촌 각국의 교육과 문화예술의 종합박물관도 만들겠습니다. 리틀 공-, 골프장도 만들고 중부권 최대의 워터파크도 세우겠습니다. 하여 전국은 물론 선진국 해외 청소년 학생들을 세종시로 몰려오게 하겠습니다. 세종의 우리 자녀들을 최대한 선진국으로 내보내기도 할 것입니다. 수학여행은 해외 쪽으로도 보내겠습니다. 다른 여타 광역단체 교육이 우리를 보고 배우도록 앞선 국제와 선진 교육정책을 생산해 내겠습니다. 노벨상 수상자도 길러내고 먼 훗날 미국 대통령도 기를 꿈도 키워 후손들의 시야를 틔우겠습니다. 사실 인류 모든 문명의 근본은 인간학에서 뻗습니다. 여기서 인류학의 줄기가 났고 인류학은 의학으로 발전했습니다. 철학과 인성학도 인간학의 뿌리이며 정치학, 법학, 교육학의 근본도 인간학입니다.
교육의 목적은 인간 만들기입니다. 인간학이란 인간답게 살도록 가르치는 생활교육이자 자기관리 교육입니다. 본을 부여 서로 돕고 나누며 살도록 가르치는 학문의 정상입니다. 이에 수반되는 세종교육의 토대를 굳히겠습니다. 과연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라고 가르칠 것이냐? 통일된 그날에는 무엇을 하며 살게 가르칠 것이냐? 나만 잘 사는 교육은 하책입니다. 상책은 고루 통일 대한민국이 다 잘 살 뿐더러 지구촌 칠십오억 인구가 한국을 스승의 나라로 뒤따를 날을 맞을 기반을 다져주는 것입니다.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평화와 통일의 시대를 살 후손들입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힐 핵심은 교육입니다. 행복한 세상, 새 빛을 비추는 세종 교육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그럼 교육 정책 공약은 따로 말씀드리기로 하면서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한 말로 마치겠습니다. 같이 갑시다.